자, 문제 풀다가 끊어졌죠? 자, 10번부터 다시 할게요. 10번 A4 용지부터 A4 용지 그 닮음 성질 이용해서, 자, 닮음 넓이 비가 지금 A2와 B6 용지의 닮은 비를 구하는 건데 A0와 B0의 넓이 비가 A0와 자, B0의 넓이 비가 1대 1.5야. 넓이 비가 1대 1.5니까 길이 비는 루트를 씌운 1대 얘를 2분의 1로, 2분의 3으로 할게요. 그러면 루트 2분의 루트 6이 되죠. 유료해서. 자, 길이 비는 1대 2분의 루트 6이에요. 자, 이때 자, A부터 A4, A0부터 볼게요. 자, A0 같은 경우는 반을 접었고 A2를 우린 찾아야 돼. 그래서 선생님은 처음에 A0 해놓고 이 A0에 자, A0와 A2, 그 다음에 A4 이게 이제 방향이 같잖아. 방향이 지금 방향이라는 건 이 지금 가로 세로에서 가로가 짧은 쪽에 있죠. A4나 A2나 A0나. 그래서 그냥 그 위치에 맞게 길이를 비교를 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를 선생님 2로 맞췄어. 왜 2로 했냐면 A2 길이 가로를 1이 되게 한 다음에 B4 같은 경우는 B6 같은 경우는 얘보다 지금 1.5배 넓이가 크다 그랬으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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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여기가 B0, 그 다음에 B2, B4, B6 이렇게 돼. 그러면 이때는 아예 길이비가 지금 1대 2분의 루트 6이잖아요. 그래서 요 길이를 B0 길이를 루트 6이 되죠. 2에다가 2분의 루트 6을 곱한. 그럼 얘는 이거의 절반이니까 2분의 루트 6 되고 얘는 4분의 루트 6이 되고 얘는 8분의 루트 6이 되니까 A0, A2하고 B6에 대한 길이 B, 닮은 B 찾는 거잖아요. 따라서 닮은 B는 뭐가 돼요? 그냥 그 위치에 해당되는 거야. 지금 가로, 세로가 가로가 짧은 쪽, 둘 다 짧은 쪽이잖아. 1대 8분의 루트 6. 이렇게 해서 바로 답이 나온다. 답은 1번이죠. 1번이고. 자, 11번. 11번은 쉬우니까 넘어갑시다. 11번 단순 계산 문제니까 세진이 계산 틀리지 말고 꼭 계산 꼼꼼히 해서 맞춰보세요. 답은 5번이에요. 그 다음에 12번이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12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12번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그 로그에서 상용, 특히 상용 로그에서 상용 로그 a 값을 정수와 소수 부분으로 나누잖아요. 이 소수 부분은 양의 소수죠. 알파는 0과 1 사이죠. 그죠? 소수 부분. 이 개념이 여기도 그대로 쓰여요. 그래서 어떤 무리수의 즉 여기서 1-2 루트 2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각각 x, y라고 했을 때 이제 y를 찾을 때 너희가 이제 실수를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일단은 정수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그래서 1-2 루트 2의 정수를 찾을 때도 조심해야 되는 게 2를 안으로 집어넣어서 계산해야 되죠. 루트 8을 먼저 찾으면 루트 8은 2하고 3 사이죠. 2하고 3 사이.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8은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사이가 되고 다시 1을 더하면 1 마이너스 루트 8이 되면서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너희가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1대 얼마 얼마 해서 정수가 마이너스 1이겠구나 라고 하면은 틀리다는 거죠. 알겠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항상 소수 부분을 얘기할 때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하면 알파는 항상 0과 1 사이, 즉 양의 소수 부분을 얘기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소수 부분은 양의 소수 부분을 얘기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무리수인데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1.xx지만 얘는 음의 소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한 번 더 과정을 거쳐야죠. 마이너스 1 플러스 1 해주고 더하기 마이너스 0.xx. 그래서 얘를 양의 소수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누가 정수가 되는 거야? 요게 정수가 되겠죠? 즉 마이너스 2가 정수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1이 아니에요. 정수 x가 마이너스 2가 되고 소수 부분은 y는 마이너스 2를 뺀 얼마가 되겠어요? 여기서 마이너스 2를 빼야죠. 마이너스 2를 빼면 빼니까 플러스 2가 돼서 이제 소수 부분은 3 마이너스 2 루트 2가 돼요. 그래서 y분의 x 구해주시면 y분의 x는 3 마이너스 2 루트 2분의 마이너스 2가 돼서 유리하면 얘는 9 빼기 8이니까 1이 되면서 마이너스 2에 3 플러스 2 루트 2. 답은 1번이 되겠죠? 자, 이거 조심해야 돼. 12번은 너희가 자주 실수하는 문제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13번. 13번과 14번은 똑같은 문제거든요. 그래서 13번만 해볼게요. 자, 13번을 해보시면, 보시면 얘들아, 루트 2014의 제곱은 정수 부분이 당연히 2014고 소수 부분은 0이죠. 근데 여기다가 1을 더했어.
2014의 제곱에다 1을 더했어요. 1, 1. 제곱수에다 1. 그렇다고 해서 얘가 갑자기 2015가 되진 않잖아요. 아니면 2000 뭐, 이 정수 부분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큰 제곱수에다 1을 더한다고 해도. 그러면 2014에다 얘는 소수 부분 알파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서 AA라고 했죠, 여기서는. 자, 그래서 A는 A가 이 숫자의 소수 부분인데, 따라서 A는 뭐냐면 루트 2014의 제곱 플러스 1에다 빼기 2014를 뺀 게 A가 돼요. 그 다음에 B를 보시면 이 루트 무리식의 값이라고 그랬잖아요. 보면 2012, 2014, 즉 2013을 기준으로 합차가 적용되는 형태로 나오겠죠? 얘를 2013을 기준으로 해서 2013 빼기 1, 2013 더하기 1 그리고 더하기 1 해주면 2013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없어져서 루트 2013의 제곱이 나와. 2013이 돼. 그래서 B는 2013이에요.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1의 제곱 갖고 하는 거죠? 그 계산해보면 얘랑 얘랑 계산하면 여기서 둘이 마이너스 1 생기는데 여기 또 1이 있죠? 플러스 2013 더하기 1의 제곱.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싹 없어져. 그럼 또 제곱하고 제곱하고 루트랑 날라가. 그래서 결국 뭐가 남냐면 2014의 제곱 더하기 1이야. 이 숫자가. 이 식의 값이. 근데 요거의 1의 자리 숫자 찾는 거니까 1의 자리 수는 1의 자리만 보면 되잖아. 그래서 4, 4, 16에다 1 더한 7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4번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4번 똑같은 문제고 15번은 단순 계산 문제니까 너희가 계산하시면 돼요. 거기 보면 다 루트 1.19 이러면 다 값이 나와 있죠? 계산하시면 큰 문제 없이 풀 수 있는 문제니까 답은 14번의 답 4번, 15번의 답은 3번이에요. 한번 계산해 보시고 다음 문제 풀이 넘어갈게요.